작년 한 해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작년에 저희가 스프링 우승을 했는데 아쉽게도 롤드컵에 진출을 하지 못해서 굉장히 많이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고,
작년에 그래도 좀 스프링 때 우승하고 나름 또 경기력도 나름 괜찮다 생각했는데 이제 MSC 때 좀 미끄러지고 나서 이제 좀 경기를 다 바닥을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summer 때도 되게 많이 아쉬웠고 그래서 좀 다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스프링 때는 정말 너무 좋았었는데 summer 때 좀 방향을 잘 잡지 못한 것 같아서 분위기도 좀 처지고 연습하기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아쉬워하고 있어요.
작년에 기억이 남는 거, 작년엔 별로 좋은 한 해였다 생각이 들진 않았어, 개인적으로. 데뷔전은 경기를 진 거니까 기분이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깨달음이나 경험 같은 거는 충분히 얻었다 생각해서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 아쉬웠지만 좋은 경험이었다. 데뷔를 하고 나서 POG도 받기도 했고 데뷔 전에 비해서 되게 자신감이 스스로 많이 찼던 것 같아요.
작년이 좀 제일 설렜던 것 같아요. 다 처음 경기장도 처음 가고 아직도 무관중이라서 대회를 제가 나갔었나 이게 <laughs> 실감이 잘 안 나긴 하는데 그래도 되게 기억이 많이 나는 해가 될 것 같아요. 처음으로 경험한 것들이 많아서.
결과는 아쉬웠더라도 저한테는 정말 특별한 시간이었고요. 작년에 좀 아쉬워도 이번 연도가 있으니까 이번 연도에도 또 증명하면 될 것 같아요.
벌써 T1에서 9번째 해인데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갔다고 생각이 들고, 확실히 오랜 시간이 지나가고 나니까 많이 변했죠. 네, 많이 변한 부분이 스스로도 느껴지고 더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뭐 재밌는 것 같아요.
이번 새해에는 일단 새로 들어온 선수들도 다 어리고 기운 넘치고 그리고 감독님도 코치님도 되게 열정적이고 의욕 넘치셔서 이번 연도는 좀 기대가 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DRX에서 이적하게 된 T1에서 서포터를 맡게 된 케리아 류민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T1 루키즈에서 T1 1군으로 call-up된 top laner 제우스 최우재라고 합니다.
저는 T1 루키즈에서 1군으로 call-up된 jungler 오너 문현준이라고 합니다.
민석이 같은 경우엔 사실 그 예전 팀에 같이 있었어가지고 마음이 또 잘 통해서 잘 맞춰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민석이 같은 경우에도 physical이 엄청 좋아서 괴물 소리를 자주 듣거든요. 역시 역청계.
그다음 민석이가 라인전 때 되게 킬각을 되게 잘 봐가지고 서로 계속 연습을 하면은 훨씬 더 잘할 것 같고 충분히 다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너 제우스는 이제 저랑 아카데미 때도 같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랑도 스크림하면서 훨씬 더 잘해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패기 넘치고 피지컬이 좋더라고요. 젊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몇 달 사이에 신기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서 지금 되게 뭔가 얼떨떨한 상태고요. 이제 call-up이 됐으니까 대회에 나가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꾸준히 노력해서 좋은 성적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재는 경주마 같고 오너는 야생마 같아요. 우재는 앞으로 뛰어가고 오너는 걷잡을 수가 없죠.
네, 저 상혁이 형님이랑 친추해보고 싶어요. 했어?
저는 어제 했습니다.
진짜? 오케이.
어? 친추 오시던데?
저는 아직 못 받아봤습니다. 제가 걸 수는 없거든요, 이게.
저는 스프링 우승하고 다 같이 게임할 때 친추가 오더라고요. <laughs> 기분 좋았어요.
네, 정말 보면서 이게 진짠가 싶어서 정보 보기도 누르고 짭인가 이렇게 확인도 해봤고, 네, 제 갤러리에도 사진 하나 3장 찍어놨습니다. 진짜. <laughs>
다들 확실히 어려서 그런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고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이제 팀에 이상한 애들이 많아져서 좀 더 분위기는 업텐션이 된 것 같습니다.
2020년에 이제 한화에서 정글 3명인 거 보고 아, 정글이 정말 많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있는 팀이 3명이 되니까 되게 경쟁심이 좀 더 불타고 열정도 더 생긴 것 같아요.
부담되긴 하지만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해서 주전 경쟁에서 안 밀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일단 3명이니까 좀 더 불타오르고 있고요. 서로 자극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페이커 형이 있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도 세계 최고의 미드라고 생각하고 있었어가지고 상당히 부담됐던 것 같아요. 이번 연도 되게 동기부여 많이 받고 있어서 정말 연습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크림하는 것도 보고 같이 연습하고 그러다 보니까 느낀 게 저 좀 긴장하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많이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 자신이. 맞고 배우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독 코치님이 제일 많은 지분을 차지한 것 같아요. 제가 결정할 때.
일단은 제파 코치님은 게임에 적극적이고 그런 모습은 예전이랑 다를 바 없고요. 그리고 양대인 감독님도 굉장히 게임에 대해서 많이 열정적이고 선수들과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그런 시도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연습 같이 열심히 하다 보면은 되게 공격적으로 잘하는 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동기부여를 좀 많이 잘해주셔서 이게 진짜 주전 경쟁하는 좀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나요.
2021년의 T1은 예전 T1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변한 T1이라 생각합니다. 공격적인 T1이라 생각해요.
공격적이고 체계적인 성향, 제가 공격적이기 때문에.
작년에 너무 아쉬웠기 때문에 롤드컵 올해는 꼭 가볍게 가고 싶습니다.
기대하신 만큼 더 보여드리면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엄청 강해질 것 같습니다. 2021년 T1은.
뒤가 없는 T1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에는 우승할 것이다.
2021년에는 우승할 것이다.
이번에 프랜차이즈가 도입되면서 굉장히 새로운 팀들이 많이 생겼고 멤버의 변화도 엄청 많은데 그만큼 이번 시즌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마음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우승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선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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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선수가 있을 곳은
T1이니까.